갑시다. 뭐야?
개, 아무것도 안 나왔어. 이, 이서서 전방, 전방 바꿔라. 어, 앞으로 오세요, 다.
나, 나 주문서 좀 먹고 하나만 더 먹고, 아, 두 개 더 먹고 들어갈게.
화이팅. 오케이, 환생 쿨.
음, 나 하나 더 먹어야 돼.
캔디, 캔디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요, 이제.
대기. 나 하나만 먹고.
대기, 대기, 대기.
팔 초, 칠 초. 아, 준비 완료.
갑시다.
다 얼음이고요. 나 내려 찍자마자 움직일 거니까 힐부터 챙겨주고 자리 잡아. 블리 누나 들어왔고.
다 들어왔나? 다 들어왔죠?
음,
갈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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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징 하나 찍어주고 갈게요.
대기. 충에 참어. 살짝만 더 뒤로. 안 오네. 충환. 동해화염. 메타다. 분폭. 빠져. 딜. 동해화염. 통 올려주세요. 강력한 멸치.
용해화염. 렌타 나가요. 우리 누나. 음. 흰분, 팔 잡으세요. 딜, 쫄,
아, 나 주신 왜 썼지? 아이, 바보같이.
분폭, 빠져요. 딜, 용해화염. 나 타겟 지워졌을 거야.
음, 보고 있어.
잠깐만. 다시 가요. 흰분 빠져요. 오케이.
자리 다시 옮겨요.
네, 됐어요. 분폭 빠지고, 딜, 용해화염. 나 타겟 지워졌을 거야. 다시 데리고 갈게. 됐어요.
흰분.
팔 잡아요. 딜, 쫄. 나 연군 맞을 거야. 연군 맞을 거야. 풀어줘. 다시 억을 먹었어. 자, 한 번만 더 채워주고. 자, 이제 창가 쓰자. 오케이, 다시 데리고 갈게. 분폭, 분폭 빠지고. 오케이, 딜. 잠깐만. 이 탓 끝난 다음에, 오케이.
어, 야, 잠깐만.
자, 데리고 왔어요. 자리 괜찮아요. 분폭, 분폭, 나 맞을 거야.
분폭.
자, 풀어줘야 돼.
오!
풀어줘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와, 씨. 큰일 날 뻔했다. 자, 다시 데리고 갈게. 오케이. 자, 연구 나 피해. 연구 나 피할 수 있어. 어, 잠깐만. 어, 써줘요.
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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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제. 면제부터.
써줘요. 계속 써줘요. 네.
분폭, 분폭 빠져요. 오케이. 개극딜.
나 치손? 아, 나 죽었어.
바로 일어나요. 분폭이야.
일어나고 물량 먹어요.
분폭.
바로 일어나.
오케이. 용의 강력하나요? 나 아파. 그냥 한번 먹었어. 오케이, 잡았어. 고생들 하셨습니다. 로보두건.
와, 나 뭐 맞고 뒤졌냐?
끝이야?
아, 끝이야. 이게 못 잡아, 못 잡아.
뭐랄 거.
아,
여덟 마리야. 나갈 수 있는 사람 나가고.
다 나가요. 나 억을 먹었어.
야, 다, 다 덤벼. 다 덤벼.
아니, 너무 많아. 어, 힘들다.
덤벼.
어.
할 수 있어.
와, 오늘 개 그지파, 진짜, 씨.
야, 그래도 잡았다.
아니, 나 뭐 맞고 죽었지?
야, 오늘 진짜 안정적이었다.
너가 그, 어, 그 뭐 강력한 용의암인가?
음.
멘붕 왔어, 나 그때.
아니, 근데 이런, 어?
뚜치야, 일단 입장 신청 한번 눌러보자.
입장 신청. 일어나, 일어서 일어나. <laughs> 서서 일어났을 때, 그래도.
괜찮아. 뭐. 한, 한 십 분, 십오 분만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자야지.
한시인데.
야, 마지막에.
그러니까.
야, 어제도 우리 한 시 넘어서 들어갔어.
네, 내, 내일은 출근하니까. 어, 오늘, 오늘 전체적으로 괜찮았는데? 음.